여러분, 혹시 우리가 사용하는 한국어의 위대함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세계 유수의 언어학자들도 극찬하는 한글과 한국어. 그런데 말이죠. 이 한국어가 놀랍게도 전 세계 여러 언어의 뿌리가 되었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특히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바로 일본어의 뿌리는 한국어다라는 충격적인 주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비슷하다는 차원을 넘어 언어학적으로, 역사적으로, 그리고 심지어 유전학적으로도 그 연결고리가 밝혀지고 있는 이 놀라운 진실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아마 여러분은 한국어에 대한 자부심이 한층 더 커질 것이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몰랐던 일본어의 비밀, 그 위대한 여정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아사히, 히타치, 시미즈의 비밀. 먼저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사히, 히타치, 시미즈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마 대부분의 한국인이라면 일본어겠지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일본에서 이 단어들을 각각 조일 일립, 청수라고 한자로 쓴다는 사실은 잘 모르셨을 거예요. 우리는 이 한자들을 조일 일립, 청수라고 읽지만 일본에서는 아사히, 히타치, 시미즈라고 발음하죠. 왜 이런 차이가 발생했을까요? 여기서부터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 전혀 달라 보이는 두 가지 발음이 사실은 하나의 뿌리에서 갈라져 나왔다는 것입니다. 가령 아사히는 아침해, 히타치는 해돋이, 그리고 시미즈는 샘물이라는 한국말이 일본식 발음으로 변형된 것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이러한 주장은 결코 근거 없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무려 이백팔십 년에 걸친 한일 간 언어 연구 역사 속에서 수많은 자료들을 정리하여 엮어낸 책이 있습니다. 바로 조선일보 일본 특파원을 지낸 부시영의 저서 일본 또 하나의 한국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에서는 이러한 언어적 유사성을 상세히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구려 시대나 조선시대에 일본에서 한국어를 사용하고 있었다는 주장이 처음엔 낯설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구체적인 사례들을 비교해보니 한일 간 언어의 유사성이 매우 설득력 있게 다가오지 않나요? 겉으로 보기에는 전혀 다른 말 같지만 그 깊은 뿌리를 파고들면 놀라운 공통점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오랜 시간 동안 서로 다른 길을 걸었지만 결국 하나의 가족이었음을 보여주는 증거와 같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놀라운 진실을 더욱 깊이 파헤쳐 볼 것입니다. 한국인이 전해준 선물, 일본어. 그렇다면 이러한 언어적 유사성은 과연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 더 깊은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있을까요? 여기 한일 언어의 연관성을 체계적으로 밝혀낸 두 분의 언어학자가 있습니다. 일본에서 한국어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박영미 교수님과 세계적인 언어학자로 손꼽히는 시미즈 키요시 교수님입니다. 이 두 분은 일본 후쿠오카에서 한일 언어의 연관성을 꾸준히 연구해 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들의 연구는 단순한 어휘 비교를 넘어섰다는 점에서 큰 의의가 있습니다. 바로 한반도에서 일본으로 건너간 언어가 어떻게 음운 변천 과정을 거쳐 오늘날의 일본어가 되었는지를 체계적으로 밝혀냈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무려 오천 자에 걸친 생활 언어의 어근을 비교함으로써 한반도에서 쓰이던 한어가 일본 열도로 건너가 일본어로 정착했다는 자명한 사실을 거듭 확인했습니다.
한국의 고유어와 일본의 고유어는 어근으로 볼 때 똑같은 게 아닐까 하는 가설을 토대로 같은 어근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일단 오백 개 정도가 같다는 것을 발견했고 그 후 일 년 정도 지난 후에 오천 개 정도의 같은 어근을 찾아냈습니다.
오천 개의 공통 어근을 찾아낸 결과, 게다가 그 공통 어근이 매일의 일상에서 없어서는 안 될 이른바 기초 어휘의 범주라는 점을 생각하면 언어학적으로 두 언어는 같은 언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오천 개라는 엄청난 수의 공통 어근, 그것도 일상생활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어휘들이 같다는 것은 단순한 우연을 넘어섭니다. 이는 두 언어가 같은 뿌리에서 나왔다는 강력한 증거가 되는 것이죠. 시미즈 교수님은 오스트리아 빈 대학교의 아프리카 연구소에서 십팔 년간 비교 언어학을 연구하신 분으로 박영미 교수님을 만나 일본어의 뿌리찾기에 매료되었다고 합니다. 두 분의 공동 저서인 아나타는 한국인에서는 시대의 흐름에 따른 한국어의 변천 과정을 설명하기 위해 반도한어와 열도한어라는 용어를 사용하는데요. 여기서 반도한어는 한반도에서 쓰이던 한국어를, 열도한어는 일본 열도로 건너가 정착한 한국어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는 우리가 막연하게 느껴왔던 한일 언어의 유사성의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근거를 제시해줍니다. 일본어가 한국어와 많이 닮았다는 것은 일본어를 아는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느끼는 감정이죠. 특히 일본말 중에는 제주도 방언과 거의 같은 것이 많고 일본어의 억양은 한국의 경상도 언어의 억양과 비슷하다고들 합니다. 이 모든 현상들이 바로 일본어가 한반도에서 건너간 열도한어의 흔적이라는 증거인 것입니다. 언어는 길을 따라 흐른다. 농경문화와 언어의 전파. 일본어의 뿌리가 한국어라는 언어학적 증거 외에도 역사적, 인류학적 증거들 역시 이 주장을 뒷받침합니다. 여러분은 고대 일본의 지배층이 한국인이었다는 견해나 한국인이 일본의 문물을 전해주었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역사학자뿐만 아니라 언어학자들도 일본인이 영락없는 한국인이며 일본어의 뿌리가 바로 한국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인류학자들은 규슈 지방 일본인의 유전자가 한국인과 유사하다는 디엔에이 분석 소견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황을 종합해보면 한반도야말로 일본의 자궁이었으며 일본이라는 식민지의 모국이었다는 표현이 결코 과장되어 보이지 않습니다. 시미즈 교수님과 박영미 교수님은 열도한어가 반도한어의 뿌리를 두고 있고 반도한어는 아주 오랜 옛날의 대륙한어의 뿌리를 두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는 마치 유럽 대륙에서 앵글로색슨족이 게르만어를 가지고 영국으로 건너간 것과 흡사합니다. 기원전 사 세기경부터 일본 열도로 이주하기 시작한 한민족이 자신들의 언어를 가지고 일본 열도로 들어가 오늘날 일본어의 모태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시미즈 박사님은 고대 이집트 언어가 현대 아프리카 언어와 같은 계통이고 영어가 독일어의 자매어로서 게르만어의 하나인 것처럼 한국어와 일본어가 같은 언어라고 단언합니다. 그렇다면 이 언어들은 어떻게 이동했을까요? 여기 일본인의 기원을 추적하는 마크 허드슨 박사님의 흥미로운 주장이 있습니다. 그는 농사가 퍼져나간 길이 곧 언어의 길이라고 말합니다. 허드슨 박사님은 일본어의 원형이 고대 한반도에서 건너온 농경인의 언어라고 확신합니다. 일본어의 기원은 기본적으로 야요이 문화의 기원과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언어라 할 수 있는 신일본어는 야요이인이 가져온 문화와 함께 한반도에서 동시에 도착한 것입니다.
일본어는 바로 그 시기에 한반도에서 도착한 농경 집단에서 유래되어 북부, 남부, 오키나와의 순서로 확산되었다고 봅니다. 여기서 야요이 시대는 일본의 신석기 시대인 조몬 시대 다음에 이어진 시대를 말합니다. 일본에서는 야요이인이 오늘날 일본인의 직접적인 선조이며 본격적인 고대 국가를 형성한 사람들이라고 공인되어 있죠. 인류 역사의 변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 중 하나가 바로 농경 문화의 확대였습니다. 농경의 중심지가 새로운 지역으로 확대되면서 기존의 원시적인 수렵 채집 단계의 사람들을 대체해 나갔죠. 허드슨 박사님은 일본에서도 이와 똑같은 일이 벌어졌다고 생각합니다. 농경민들은 안정된 농사로 인구가 늘어나자 새로운 경작지를 찾아 이동했고, 이때 자신들의 농사 기술과 함께 언어를 가지고 이동했다는 것입니다. 한반도 농경인들도 그렇게 일본으로 건너가 자신들의 언어를 뿌리내렸다는 주장입니다. 이러한 인식은 야요이인은 조몬인과는 전혀 다른 이주민이었다는 일본의 인류학자 나카하시 다카히로 교수의 주장과도 일치합니다. 고대 인골 연구로 명성이 높은 규슈대학에는 오천 구에 달하는 고대 인골이 보관되어 있는데 이들의 유전자가 한국인의 유전자와 거의 같다고 합니다. 인도와 유럽으로 퍼진 언어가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농사를 짓던 농경인들의 언어였듯이 논농사와 함께 한반도 농경인의 언어도 일본으로 건너갔다는 가정은 매우 타당해 보입니다. 그러므로 농사가 퍼져나간 길이 바로 언어의 길이었다는 것이 허드슨 박사님의 결론입니다. 고구려어와 일본어의 연결고리. 농경 문화의 전파와 함께 언어가 이동했다는 주장에 더해 고대 한국어, 특히 고구려어와 일본어의 놀라운 유사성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고려대학교 국문학과 정광 교수님의 말씀을 들어보시죠.
주목할 것은 현재까지 발견된 고구려의 수사 네 개를 삼국사기 지리지에서 찾아냈습니다. 고구려어로 알려진 이 네 개의 수사가 일본어와 일치합니다. 민족의 언어의 계통을 찾는데 가장 중요한 증거가 수사의 위치인데 고구려와 일본의 수사가 일치한다고 하는 것은 상당히 의미심장한 겁니다.
언어학에서 민족 언어의 계통을 찾을 때 가장 중요한 증거 중 하나가 바로 수사, 즉 숫자를 세는 말입니다. 정광 교수님께서 삼국사기 지리지에서 찾아낸 고구려의 수사 네 개가 일본어와 일치한다는 것은 실로 엄청난 발견입니다. 이는 고구려와 일본어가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여기서 대륙 언어라고 불리는 고대 한국어란 삼국시대 이전 북방에 있었던 부여와 고구려어를 말합니다. 삼국어의 뿌리도 여기에 있으며 고구려, 백제, 신라의 언어 차이는 서로 다른 나라로 지낸 칠백 년 동안의 기나긴 시간이 만들어낸 것이죠. 정리하자면 아주 오랜 옛날 한반도에 한 줄기의 언어가 있었고 그 갈래에서 나온 말들이 오랜 세월 동안 조화를 이루어 지금의 한국어를 이룬 반면에 일본어는 따로 떨어져 독자적인 길을 걸어 지금의 일본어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일본어의 뿌리는 한국어이며 고대 한국말을 모태로 하여 오늘날의 일본어가 탄생했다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모든 길은 한반도로 통한다. 일본의 대륙 문화가 유입되는 경로를 연구한 모리 고이치 교수님의 분석 결과도 이러한 주장을 뒷받침합니다.
그는 일본으로 가는 모든 문화적 루트가 마치 경부 고속도로가 대전을 경유하듯이 한반도를 경유했다고 말합니다. 이런 근거로 부지영 작가는 그의 저서 일본 또 하나의 한국에서 일본은 한반도의 강남과 같았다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즉, 한국어의 이동 경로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고조선과 부여가 있던 곳에서 출발한 대륙한어가 한반도로 내려와 반도한어가 되었고 다시 일본으로 건너가 열도한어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언어의 이동 경로는 단순히 어휘의 유사성을 넘어 인구의 이동과 문화의 전파, 그리고 민족의 정체성까지 아우르는 거대한 역사적 흐름을 보여줍니다. 일본 열도의 꽃피운 문화와 언어가 실은 한반도에서 건너간 우리 조상들의 지혜와 삶의 흔적이라는 점은 우리에게 깊은 자부심을 안겨줍니다. 지금까지 일본어의 뿌리가 한국어라는 놀라운 사실을 언어학적, 역사적, 인류학적 증거들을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아사히, 히타치 같은 일상어부터 고대 고구려의 수사, 그리고 농경 문화의 전파 경로까지 모든 증거들은 일본어가 한반도에서 건너간 언어에서 파생되었다는 하나의 결론으로 귀결됩니다. 오늘 일본어의 뿌리가 한국어라는 이야기를 다루면서 저 역시 정말 많은 생각과 감정을 느꼈습니다. 단순히 언어가 비슷하다는 것을 넘어서 수많은 학자들이 체계적인 연구를 통해 밝혀낸 과학적 증거들이 너무나 설득력 있었어요. 특히 오천 개의 공통 어근이라는 말에서는 정말 소름이 돋을 정도였습니다. 사실 저는 어릴 적부터 일본어를 접하면서 어딘가 한국어랑 닮았다는 막연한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역사적, 언어학적 뿌리까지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니 우리말인 한국어에 대한 자부심이 한층 더 커지는 것 같아요. 단순히 우리가 좋은 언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넘어 우리 민족이 얼마나 위대한 문화를 꽃피웠고 그것이 주변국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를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이런 연구들이 더 활발해져서 한국어의 위대함이 전 세계에 널리 알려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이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단순한 문화적 교류를 넘어 일본 문화와 언어의 근간에 한국의 혼과 역사가 깊이 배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한국어의 위대함과 그 파급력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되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도 많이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